과거에는 널힘줄을 좀 잘라서 짧게 줄여주는 수술 방법을 많이 했는데 굉장히 침습적이고 좀 수술이 커지고 붓기도 훨씬 많고 이러니까. 안녕하세요, 성형외과 전문의 이주홍입니다. 눈 성형을 위해서 상담을 가시면 자주 듣는 얘기들이 있으실 텐데요. 쌍꺼플 수술을 하러 갔는데 눈매 교정도 해야 된다, 이런 얘기를 들으시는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. 환자분들은 이 눈매 교정에 대한 정확한 내용을 알고 계신가요? 많이 들어는 보셨는데 정확히 알고 계시는 분은 거의 없으셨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눈매 교정이라는 것이 어떤 점을 진단하고 이 수술에 대해서 어떻게 좋아지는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눈매 교정이라는 얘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면 먼저 이 눈매 교정이라는 단어가 생겨난 배경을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. 제 기억으로는 이 눈매 교정이라는 단어가 처음 나온 게 한 십오 년쯤 된 것 같아요. 원래는 안검하수 교정이라는 단어로만 쓰였던 진단명과 수술이었는데요. 안검하수라는 단어 자체가 안검의 하수, 안검의 떨어짐이 있어서 올리지 못하는 이런 이제 병명을 안검하수라고 하는데요. 이런 이제 병적으로 못 뜨는 분이 아니라 정상인데도 조금 이제 안검하수에 가깝게, 아니면 정상인데도 평균보다는 덜 뜨는 분들을 위해서 호칭을 해야 되는데, 안검하수라는 얘기는 병명이기 때문에 이렇게 병명을 갖다 붙인다는 게 뭔가 이제 바람직하지 않아서 조금 더 예쁘고 수술명, 진단명이 없을까 이런 걸 이제 고민하던 찰나에 눈 뜨는 힘을 약간 개선을 했더니 눈도 더 시원해 보이고, 뿐만 아니라 눈 주변에 뭐 눈썹 위치라든지 이마의 위치, 이마의 주름 이런 것들이 다 좋아지니까 눈 쪽에 눈매가 좋아진다. 이래서 눈매 교정술이라고 하면 좋겠다, 이런 얘기가 처음 나온 게 한 십오 년쯤 됐습니다. 안검하수 경증, 안검하수 약한 분들, 아니면 안검하수 가까운 분들을 수술할 때는 무조건 눈매 교정술이라 통칭하게 된 이런 배경이 있습니다. 눈매 교정술이라고 하면 안검하수에서 경증에 가까운 분들 수술 방법도 경증에서 쓰는 수술 방법을 어, 눈매 교정술에도 거의 똑같이 도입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당연히 이제 수술 방법은 경증이기 때문에 안검하수 경증에서 쓰이는 수술 방법인 눈 올림근 널힘줄을 조금 더 가까이 이동시켜줘서 눈을 뜨기가 조금 더 수월하게, 같은 힘을 줬을 때 조금 더 잘 떠지도록 해주는 수술법이 이제 눈매 교정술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당연히 눈 올림근을 조작하는 게 수술법이 될 텐데, 크게는 비절개, 절개 이 두 가지로 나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당연히 이제 같은 결과면 비절개로 하는 게 흉터도 없을 거고 수술도 빠르고 치료도 필요 없고 아주 자연스러워서 모든 것이 좋은데, 이 비절개로 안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. 안 되는 분들은 절개로 하는 눈매 교정술이 필요하다. 그러면 어떤 분들이 비절개가 안 되느냐?
피부에 남는 부분이 있어서 피부 절제가 필요한 분들, 또는 눈 뜨는 힘이 너무 약해서 이런 눈 뜨는 힘 조작을 조금 더 많이 해야 되는 분들, 세 번째는 눈 위에 지방이 많거나 피부 두께가 두꺼워서 찝는다고 하죠. 이런 비절개로 했을 때는 힘이 모자라서 풀릴 수 있는 경우에는 부득이하게 절개를 통해서 눈매 교정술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재수술하는 이유가 눈 수술을 쌍꺼풀을 해놓으면 시간이 십 년, 이십 년이 지나면 피부는 노화에 의해서 처집니다. 이럴 때는 당연히 재수술이 필요할 텐데, 눈매 교정이라는 걸 절개를 해서 근육을 제 위치에 갖다 붙여주면 이거는 시간이 지난다고 이제 늘어지거나 노화가 일어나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재수술이 사실 필요한 이유 자체는 없어요. 제대로만 된다 그러면 재수술을 뭐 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니까 힘들 일도 없겠죠. 과거에는 너림줄을 좀 잘라서 짧게 줄여주는 수술 방법을 많이 했는데, 하다 보니까 이 수술 방법을 잘라낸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침습적이고 좀 수술이 커지고 붓기도 훨씬 많고 이러니까 최근에는 거기까지는 필요 없다. 이거를 조금 접어내서 잘라내지 않고 당겨서 묶어주기만 해도 그 효과가 충분히 이제 유지가 된다. 이런 것들이 이제 증명이 됐기 때문에 최근에 잘라내지는 않고 당겨와서 묶어주는 작업만 하는 방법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. 이 눈이 또렷하지 않고 눈이 잘 안 떠질 때 다른 여러 가지 이제 증상들이 따라옵니다. 가만히 편하게 떴을 때 졸려 보인다, 눈 동공이 작아 보인다, 이런 분들은 필요할 거고요. 두 번째는 거꾸로 이런 게 이제 너무 필요하기 때문에 누가 봐도 눈에 힘이 들어가는 것처럼 힘을 굉장히 주고 있는 분들, 이런 분들 편하게 떠보라 그러면 다시 이렇게 떨어집니다. 이런 이제 분들이 꼭 필요할 거고요. 세 번째는 졸려 보이는 눈 때문에 다른 힘을 쓰는 분들, 특히 이제 제일 쉽게 뜨는 게 이렇게 이마를 이제 쓰시는 거죠. 이마를 많이 써서 주름이 많이 가시는 분들. 네 번째는 눈 뜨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똑바른 자세에서 쳐다보면 눈이 이렇게 떠지는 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눈 뜨는 힘이 약한 분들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점점 점점 턱을 앞으로 내밀고 비스듬히 보게 됩니다. 이러면 이제 눈이 덜 떠져도 잘 보이기 때문에 어, 내 자세가 편안한 자세가 이렇게 돼 있다고 하면 눈매 교정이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를 한번 따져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눈매 교정의 부작용이라 하면 딱히 이제 큰 부작용은 없을 것 같은데요. 굳이 꼽자 그러면 눈매 교정이 필요 없는 분들이 한다든지 조금 심하게 할 경우에는 과교정이 되는 거죠. 과교정이 되면 조금 너무 부릅뜬 눈을 한다거나 심지어는 감으려고 하는데 잘 감기지 않아서 눈을 뜨고 주무신다든지 이런 이제 현상이 올 수가 있겠고요. 크게 두 번째는 비대칭이 오는 경우, 눈 뜨는 힘을 수술 중에 비대칭으로 잡게 돼서 비대칭이 오는 경우도 있겠고요. 눈 뜨는 힘이 실제로 비대칭이었는데 이걸 바로 잡을 때 조금 제대로 못 맞춰서 비대칭이 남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과교정이 된 경우에는 풀어주고, 풀어주면 이제 원래대로 돌아가니까 어, 제 힘에 맞게 다시 한번 이제 교정을 하면 되고요. 비대칭인 경우에는 한쪽을 뭐 과교정 됐으면 좀 풀어주던지 덜 교정됐으면 다시 한번 교정을 제대로 해주던지 해서 맞춰주면 됩니다.
눈매 교정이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는 사실은 이게 안검하수의 경증이나 경증이 비슷한 거기 때문에 필요한 분도 있을 수가 있고 안 필요한 분들도 있을 수 있고, 사실은 저희 의사 입장에서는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환자 입장에서는 별로 필요를 못 느끼는 분도 있을 수 있고 굉장히 다양합니다. 간단하게 이제 테스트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일 번, 거울 앞에서 바른 자세, 턱을 당겨서 눈에 뜨는 힘을 측정해 본다. 두 번째는 뜨는 힘을 측정할 때 이마가 쓰고 있는지 안 쓰고 있는지를 어, 체크해 본다. 세 번째는 눈이 잘 떠진 것 같을 때 뜨는 게 좀 불편하다, 힘주는 게 너무 들어가는 것 같다, 이런지 체크해 본다. 네 번째는 잘 안 떠지는 것 같으면 이쑤시개를 하나 가지고 쌍꺼풀을 한번 그어 본다. 쌍꺼풀을 만드는 것만으로도 편해지면 눈매 교정술이 필요 없다. 이렇게 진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구독! 오늘은 눈매 교정술에 대한 이론적인 내용과 이걸 어떻게 이제 진단을 하고 어떤 분이 필요하신지에 대해서 쭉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요. 이런 눈매 교정술은 일반적인 쌍꺼플 수술과는 좀 다른 개념의 수술이라는 걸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. 이런 내용을 토대로 본인 자가진단도 좋고 성형외과 전문의를 만나보시고 정확한 진단과 함께 본인에게 맞는 수술법을 꼭 찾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다음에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상 성형외과 전문의 이주홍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